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현재의 모습입니다. 50년 후 서울은 자연과 기술이 어우러진 친환경 도시로 발전합니다. 다음은 과학의 도시 대전입니다. 벚꽃과 온천이 유명하죠. 50년 뒤 대전은 첨단 과학기술의 중심지가 될 거예요. 활기 넘치는 도시 대구. 현재의 모습도 멋지네요. 50년 후에는 지금보다 더 높고 푸른 도시로 변신할 예정입니다. 아름다운 항구도시 부산입니다. 알록달록한 색감이 인상적이죠. 50년 후 부산은 바다와 공존하는 미래 해상도시가 됩니다. 천혜의 자연을 품은 제주도. 보기만 해도 평화롭네요. 50년 뒤 제주의 자연은 최첨단 기술로 보호받으며 더욱 빛나게 됩니다. 역사가 살아 숨쉬는 수원. 수원화성의 모습이 보입니다. 50년이 지나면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특별한 도시가 될 겁니다. 마지막은 즐거움이 가득한 용인. 민속촌과 놀이공원이 떠오르죠. 50년 후 용인은 상상 속 도시처럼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. 50년 후 우리 도시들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?